자, 지금부터는 실전에 좀 많이 써먹을 수 있는 방법들을 이해 좀 시켜드릴게요. 지금 공 배치를 보시면 수구로 이쪽 공을 일적구 삼아서, 때로는 이쪽 공을 일적구 삼아서 이렇게 원쿠션. 그러면 지금의 공 배치는 어떻게 치는 게 좋을까요? 아, 이렇게. 우리 채윤님은 이게 일적구에 이게 일적구에 직접 만약에 이런 공이 서 있다면.
저도 이걸 쳐야 돼요.
아, 그러십니까?
예. 그냥 마치 좀 확률
3쿠션 연습도 되고.
예, 확률이 겸사겸사.
그럼 일단 한번, 자, 일단 한번 쳐볼게요. 자, 3쿠션 연습도 되고.
근데 공을 이제 바로
아, 안 맞아도 3쿠션은 내야 된다 이거죠?
예.
예, 되네, 진짜 3쿠션. 고맙습니다.
예.
근데, 저는 이 공을 안 쳐요.
예. 어.
그래서 이제 실제로 써먹을 수 있는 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예.
그렇죠? 오로지 그냥 모으기로 가셔야지.
예.
저는 이런 공이 있다면 저쪽 가서 아까랑 지금이랑 조금 다를 수 있는데 큰 차이는 안 나 보이잖아요, 거기에. 그러면 내가 이제 아까랑 비슷하게 놔둔다면, 그렇죠? 내가 이 수구로 얘를 나는 일적구 삼아요. 그래서 약간 마이너스 느낌으로 좌측을 주면은 이쪽을 주면은 플러스고 이쪽 우측을 주면 마이너스라고 하잖아요. 그럼 이 공은 12시에서 12시 반 내지 1시 정도 되는 느낌으로 저 공을 두껍게다가 이렇게 앞으로 밀어쳐요. 자, 공 오는 거 한번 보세요. 이런 게 이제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두 분의 점수가 200점이라고 하시면, 예? 이 정도면은 그렇게 어려워 보이는 건 아닌데 또 막상 내가 해보면 어려울 거예요. 그래서 안 돼요. 왜냐면 이제 곱게 팔로우가 안 되기 때문에. 이유는 그거예요.
자기 오게 하는 것보다도 일단 이거 맞추기가
<laughs> 그렇죠. 예, 그래서
맞추기가 회전을 어떻게 줘야 되고 두께가 예.
이제 얘가 만약에 이렇게 허공에 떠 있어요.
예.
그래도 이 공 이렇게 치실 거예요? 근데 상대방 공이 이렇게 잡고 있어요. 뭐 쫑이 날 것 같아. 이렇게 쳐서 나는 수구는 이렇게 와야 되고 얘는 좌측으로 갔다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1, 2, 3 이렇게 와야 되는데 얘가 만약에 그 정도의 쪽이 나 있는 공이다 그러면은 이거 못 친단 말이에요. 모르실 땐 이걸 치시겠지. 예. 근데 지금 방법을 제가 치는 걸 보셨단 말이야. 그러면 이때는 이제 저도 약간 자신이 떨어져요. 왜냐면 허공에 떠 있기 때문이니까. 여기 있으면 그래도 이쪽으로 직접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약간의 어떤 빅볼은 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쉽게 보일 수 있는데 이건 어렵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 공하고 일적구하고 어떤 기울기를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. 지금은 그냥 실전에 써먹으려면은 얘는 무조건 이게 100%잖아요. 그럼 90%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. 그럼 이렇게 입사 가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 방법 그대로 90% 두께 1시 되는 느낌, 마이너스가 1시잖아요. 여기서 이쪽에 마이너스고 이쪽이 플러스니까 1시를 주고 쟤를 두껍게 내가 이렇게 앞으로만 밀어주시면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럼 나는 이런 공이 있으면 다 이렇게 치지? 예? 근데 지금 허공에 떠 있었잖아요. 처음에 여기 붙어 있었고, 아니, 이쪽 장쿠션에 좀 가깝게 이렇게 떠 있었고, 지금처럼. 그러면 이제 저쪽 가서 이거 비껴치기 원쿠션 충분히 나오잖아요. 그러면 정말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공은 때로는 이적구가 여기 있을 때, 때로는 떠 있을 때, 둘 다 다 써먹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잠깐 이해 좀 시켜드리면, 아, 처음에는 초이스를 이렇게 하셨는데 여기서 보니까 또 저기서 보는 거하고 조금 약간 다를 수는 있지만 3쿠션도 <laughs> 되면서 아니면 2쿠션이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, 또 아니면 1쿠션 될 수도 있고. 이게 점수가 약하신 분들은 지금 같은 공은 세 가지 방수를 보는 거예요. 직접이면 1쿠션, 조금 잘못 맞으면 2쿠션, 조금 더 잘못 맞으면 3쿠션. 그러니까 얘가 요 네모 박스 1구역이 있으니까 뭐 아유 이 정도면 뭐 대충 저도 맞는 거 맞을 거 아니야? 그렇게 생각하고 치시면 절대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확실하게 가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아까처럼 3쿠션을 치고 싶다 그러면 일단 얘 너무 두껍게 치면 안 되잖아요. 분리각이 옆으로 퍼지니까. 그렇죠? 근데 이제 앞으로 두껍게 치되 내가 회전을 조금만 0.5t만 좌측으로 조금 주면서 내가 이렇게 앞으로 밀게 되면은, 네, 좀 빠졌는데 3쿠션이 될 수 있어요. 근데 얘가 지금 쪽 나고 있네? 네. 그렇게 친 건 아닌데 제가 저 공을 아까 이쪽에 내려갔다 오는 거 쪽이라고 했을 때 거기에 놓은 거니까 좀 이뻐 봐주시고, 그 중요한 건 뭐냐면 설령 얘가 없어도, 얘가 이쪽에 나가고서 없어도 이 공을 쳐서 이 공을 쳐서 일적구를 얘를 삼아서 쳐가지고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오게 할 수 있으면 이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런 공이 아니었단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이게 더 가야 되구나. 이렇게 딱 맞네요. 이 정도 기울기면은 지금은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자, 보세요. 항상 똑같은 방법으로 내가 얘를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는 거예요. 자, 지금은 이 공이 이렇게 올라온 공이니까 얘가 얇은 거예요. 그렇죠? 자, 보세요. 조금 더 일로 가야 돼. 그래 아까 이쪽에서 일로 가는 게 90%라고 했으니까. 그리고 역회전을 확실하게 주시고 두껍게 치시면은 이 공이 내려오잖아요. 어쨌든. 이렇게 치는 거라도 좀 알고 계시면 살짝 맞았네. 다음 공을 일로 어딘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든 이렇게든 내려오니까 이렇게 내려올 수 있으니까 이게 실전에는 정말 써먹을 수 있는 방법. 고수로 올라갈 수 있는 방법. 네. 그렇게 이해 좀 시켜드린 거예요. 요즘 좀 도움이 아마 많이 되실 거라고 봐요, 앞으로. 그래서 그냥.
고민돼요. 이